안무 이름이 있나요?
그쵸.
저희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첫 번째는
네.
시골 때.
셀카를 찍는 듯한,
네.
네.
셀카춤.
네, 셀카춤.
이렇게.
셀카춤.
네.
네, 지금 보이는 라디오니까 살짝, 네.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보여주신다면, 하나, 둘,
아, 요런 동작이 찰칵.
아, 찰칵.
그렇군요.
찰칵.
또 있죠?
네.
네.
시골 댄스.
그렇죠.
아.
시골 댄스.
한번 보여주세요, 창조군.
<laughs> 지금 보이는 라디오 듣고만 계신 분들도 좀 계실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네.
테지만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일어나셔서.
네.
5, 6, 7.
참, 창조군이 지금 일어나셨습니다.
5, 6, 7.
때문에.
I need you.
Stop, stop, play.
Stop, stop breaking my heart.
아유, 아유, 참.
아. 그리고 또 있어요.
네.
이번에 좀 재밌는 춤인데, 뒤로 나와 춤.
네.
아, 뒤로.
아, 뒤로 나와 춤이라고 굉장히 재밌는 춤이 또 하나 있는데, 창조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아, 예.
<laughs> 다시 일어나고 계십니다, 창조.
네.
그새 앉으셨다가 또 일어나셨네요.
I need you, baby, baby, baby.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네, 뒤로 나와.
뒤를 이렇게 엄지로 가리키는
그리고 또 있어요.
아유.
듯한, 네.
이제 그만하죠.
그만, 세
그만하죠.
네.
아, 뭐,
개가 이제.
네.
세 개가 됐어요.
그만해요.
세 개가 됐어요.
아,
듣고 싶은 노래 어떻게 해요?
자,
왜 자꾸 시키려고
예.
눈치 좀 보고 합시다.
그래요?
이 이외의 춤들을 보고 싶으시면요, 우리 틴탑의 무대를 직접
그렇게 말을 해야죠.
그렇죠.
찾아보시면
아, 네.
네.
노래도 다운받으시고, 네.
되죠?
아, 센스가.
네, 그럼요. 궁금하신 분들이 아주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